아침에서 준 티셔츠거든요. 첫날 빼고는 다이준 티셔츠를 꼭 입어야 된다더라고요. 아디다스에서 이걸 하나 봐. 고민정. 제가 대회할 때 동안 먹을 음식들을 이렇게 정리해 놨어요. 탄수화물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귀리밥이랑 쌀밥, 컵라면 두 개, 홍삼이랑 이거 우리 회원님께서 주신 비타민. 이건 제가 먹는 프로틴. 이거는 저녁에 먹는 버전이고요. 방금 산 디저트들 먹으면서 내일 준비를 좀 해보려고요. 내일 와드를 두 개를 해야 되거든요. 제가 오늘 브리핑하면서 이렇게 적어봤어첫 번째 와드가 7km 바이크를 타야 되거든요. 다섯 바퀴를 돌아와야 돼. 뭐, 추월할 때는 꼭 오른쪽으로 추월해야 돼. 하다가 체인에 문제가 생기면은 그거는 이제 손수가 알아서 해야 된다는 거야. 전체인은안 만져봤거든요. 걱정이 됩니다. 두 번째 와드가 제일 걱정이 되는데 두 번째 와드가 일단 엄청 길어요. 한 1시간 넘게 걸려. 첫 번째로는 1.5km 런을 갔다 온 다음에 200cm 파머 스케일을 합니다. 이제 중량을 들고 이동을 한 다음에, 150 칼로리 로인을 타요. 다음 장애물 넘기를 하거나, 아니면은, 스키 150 칼로리를 타야 돼. 그래서, 스키 150 칼로리 타면은, 한 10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장애물 넘기 하면은, 빨리 하면은, 뭐, 5분도 안 걸려요. 그래서, 무조건 장애물 넘기 하는 게 낫고요. 장애물 넘기 해보니까, 쉽진 않아요. 그 장애물이 엄청 많아 그런 다음에 90m 슬레드 푸시를 하고 또 달리기 가야 되는데 요번에는 중량을 들어야 돼요 이렇게 등이 없고 20kg를 얻고 런을 가야 됩니다 차라리 중량 달리기니까 다른 분들도 좀 이게 중국 건지 일본 건지 모르겠어요 로손 맞나? 이번 대회는 별로 긴장이 안 되는 것 같아. 압박감이 좀 덜하다 해야 되나? 그 제가 대회를 이렇게 밖에서 한 대회를 이번이 두 번째예요. 첫 번째 그 어반 웨이브 해보고 두 번째로 이제 하는 거라서 첫 번째 좀 하고 나니까 좀 긴장이 덜한 것 같아요. 근데 또이 경쟁 상대가 그 게임즈 선수들도 오시거든요. 너무 잘하는 사람이랑면붙일 생각을 하니까 별로 긴장이 안 돼. 아직 쪼렙이어서 그런가? 그래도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 또 혹시 모르잖아요? 이 6개 중에 제가 이길 수 있는 게한개 있지 않겠습니까? 일찍 일어나면서 이만 굿나잇. 아 이거 점점 커지는 것 같아. 원래 이런 거 없는데 잡니다 안녕. 경기장에 도착했습니다. 7km, 마이크. 첫 번째 와드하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으 추워요. <laughs> 어.

只要이건뭐 사... 연습 정도라고 생각해야겠다. 이벤트 원이 끝나고 체육 아 체육관에 아 맨날 습관적으로 체육관에 있어가지고 이벤트 원이 끝나고 숙소에 왔어요. 저 식사하려고 합니다 어, 제가 한국에서 조금 챙겨온 밥이랑 김자반 볶음 김치 같이 밥을 먹어볼게요 좀 진입 빠져요또 오늘 <laughs> 좀 춥거든요 여기가 부산보다 조금 더 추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밥 먹고 조금 쉬다가 2시 2시 45분? 에, 이벤트 2 하거든요. 이벤트 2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머신? 이런 거 많아가지고, 쌀을 좀 많이 먹어주려고요. 음. 오늘은두 번째 날트이벤리트3나하러왔고요지옷장에서워업을 어, 하고 있습니다 한 1시간 조금 넘게 남았어 again no tell them. i can't take no loss my team hold no ills no aiming for the top can't make it by myself i ain't taking no taking no taking no loss i ain't taking no loss look i'ma always win i ain't taking no loss no loss no loss look i'ma always win we well, already know that we the coldest watch me heat it up let me focus i'm going toe to, -to toe with foes i know they know notice i kick in doors they only hold 1 0 1 2 5초 우연히 마리 체육관 대표님들 만나가지고 지금 백화점에 만두먹으러 따라왔어요. 맛있겠다. 로프타고 손이 이렇게 됐어요. <laughs> 음식 나왔습니다. 이렇게 국수랑 만두 엄청 많이 시켰어요. <laughs> 아, 만두 진짜 맛있어. <웃음> <웃음> 全民枪击。 놓쳐 가지고 어, 아. 제이비 <�essional music> <랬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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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king, the king. Yes, the the king, the it looks like she's gonna try again let's help her out come on everybody yeah. 그래요. <laughs> 아 어. 겠습니다